어이, 말아봐. 이제 퇴근하시나? 신입사원 퇴근치고 너무 이르다. 또 눈치 없이 정각에 퇴근했지?
뭐 요즘에도 뭐 눈치 보느라 퇴근 못하는 직원들 있나? 그쪽 회사는 그런가 봐. 사장이 얼마나 이상하면.
나야 노는 사장이지. 직원들 본보기 되려고. 인생 뭐 있어? 잘 노는 인생이 대박인 거지. 야, 그리고 신입사원 패션이 뭐 이 모양이냐? 어? 날라리니? 가방도 없이 맨손으로 남들이 보면 너 오는 줄 알아. 그 회사 잘리면은 우리 회사로 와라. 아, 아니다. 오지 마라. 남는 책상이 없다. 간다.
이쪽하고 계약은 왜 홀드됐죠?
이 최종 계약서 사인하기 직전에 저희 건설사 유 사장님께서 이 금액을 다시 흥정하시는 바람에 그쪽에서 없었던 일로 하자고.
대안은 있습니까?
유 사장님께서 다른 설계사를 알아보고 계신데 그쪽이 워낙 업계 최고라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
그쪽에서 다시 우리랑 일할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?
이미 한번 신뢰를 저버린 상황이라 아무래도 유 사장님보다는 윗선에서 움직여 주셔야.
직접 만나보죠. 약속 잡아주세요.
알겠습니다. 손님 오셨습니다.
현전무.
이상엽 대표님이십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현우라고 합니다.
이상엽이라고 합니다. 최종 계약서 사인 직전에 금액을 다시 흥정한다는 건 앞으로 일을 진행하면서 그럴 수 있는 일이 많다고 볼 수밖에 없죠. 정상적인 방법으로 정직하게 일하기도 바쁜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변수로 시간을 허비하고 싶진 않습니다.
오너가 아닌 이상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금액을 흥정하는 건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. 다만 최종 계약서까지 놓고 그랬다는 건 저희 쪽 신뢰임을 인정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부탁드리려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해주셨으면 하는데.
다시 한다고 해도 유 사장님과 일을 진행하는 건 무리일 것 같습니다. 다른 책임자를 배정해 주심이. 건설사 사장을 배제시키면서 건설 일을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. 유 사장님도 그렇게 막힌 분은 아니시고 요즘 건설 경기 때문에 잦은 긴축 재정에 들어가시느라 그러신 것 같은데 이번 일도 있었고 더욱 신중하게 진행하지 않으실까요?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죠 뭐.
감사합니다. 술 한잔 하시겠습니까?
아, 나 술은... 네, 술 드시나요?
아니요, 전혀.
그죠? 못하죠?
드시죠.
예.
반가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별 말씀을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야, 저 자식 정체가.
저 사람 그렇게 실력 있어요?
이 업계에선 최고죠.
치, 그렇게 놀면서 언제 이래.